선배님.
싸버리는데
졸업 축하드려요.
그대로 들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야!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제가 진아 데리러 왔고요. 50분 지각해가지고 5만 원.
졸업식이야 지금?
지금 졸업식.
야 대박!
아는 사람이 없어.
약간 우리 모르는 사람 축하한다.
졸업 축하드려요.
봐봐 이러는 거지. 이분도 안 돼. 대박이다. 야, 저기 축하.
내 졸업식 와줄 거지?
당연하지! 저 사람 인싸다.
그니까 부럽다, 친구.
그니까 친구 딱 많아.
공대 홍일점 분들 정말.
아, 공대 갈 거야.
근데 청일점 유진이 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짱 예쁘다.
정민아. 대박. 여러분 여기가 저희 학교의
중앙도서관. 저 사람 진짜 핵인싸다.
야, 저 사람 진짜 핵인싸.
아니 반납하는 거 5분 나왔는데 효전이 왜 안 나타나는 거야?
안돼! 뭐야? 언니 어때? 졸업하는 기분?
느끼지 않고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이다.
아, 지금을 즐겨라.
전화 좀 할게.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신기하고 이상해요.
애완 루미.
애완 루미? 그림자.
언니 최종이 졸업한다. 최종이 졸업한다.
효주 언니에게 하고 싶은 말 하나씩 말해볼까요? 정효주 언니, 진짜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심호흡 좀 하고 시작할게.
오케이.
지금.
아 잠깐만. 효를 준비했어.
저 브이로그 찍는 거 오랜만이라서 제 카메라 좀 잡아도 돼요?
아, 봐주세요.
아니 시작하실 생각이 졸업 축하드려요.
아, 이따가 봐요.
엄마야.
누구 엄마?
아니 그냥 모르는 사람 엄마라고.
너희
<laughs> 근데 아까 저 사람들만큼 재밌게 반응해주시는 분들이 없네.
너희를 진아 너 라쿤 같아. 아 진아래. 수정아 너 라쿤 같아. 축구 배고파요. 나 너무 배고파.
뭐 먹을래? 뭐 먹을래?
뭐 먹을래? 야 근데 왜 우리 맨날 바뀌지 않아?
밀착지대 나왔거든요? 어떻게 하셨어요? 제 졸업인걸?
양 볼에 뽀뽀! 양 볼에 뽀뽀! 뽀뽀! 뽀뽀!
정인씨.
너 사진 가는 거 어떻게?
너무 잘 찍으시네요.
You guys are so science! Wow! Have a good day and enjoy your graduation! Yeah! 저의 청춘을 바쳤던 VOU에 사람이 있을지. 화장님이랑
문이 안
있는데 일단 여기는 안녕하세요. 방송국? 38기 PD실장.
아,
와, 뭐예요?
전 카메라맨이 카메라맨.
카메라맨.
아, 저 보러
와, 이종윤 알아요? 이종윤. 모른다. 아, 뭐 하시는지 한번 잠시 보여줄 수 있나요?
아, 저 지금 총학 인터뷰한 거 편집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
다 편집하고 있어요.
총학 인터뷰 하셨구나.
네,
어때요, VOU?
이야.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리고 얻어가는 것도 많은 것 같아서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목소리가 진짜 좋다.
저 잠깐 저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목소리가 좋.
진아의 연결고리! 여러분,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그 보도실장님한테 전화 받아.
아, 진짜? 저 전화 통화해도 돼요, 그럼? 와! VOU! VOU 어때요? 재밌어요? 아, 진짜 근데 분위기가 달라졌다. 저희 때는. 아, 제주도다! 외국어 대학교! 기억나? 우리 그때 데자뷰 다큐. 정현씨, 지금 늦었는데 이재 교수님 수업 들어가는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진아야, 나도 이런 거 해주면 안 돼?
알았어. 해줄게. 와우. 아, 유진씨.
지금 브이로그 찍는 거야?
네네네.
아, 어디 있어 다들?
야, 나 방송국 다녀왔다.
어디?
방송국.
방송국 왜?
그냥. 근데 거기 있어.
사람 없지? 있어? 누구?
42기 보도에.
오, 너무 차이 많이 나는데?
대박이지 않냐? 그니까. 일단 축하! 상 받았어.
뭐가 축하해?
따라라 빠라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오랜만이다.
멋있지?
감동원.
여러분, 이게 저희의 외대입니다. 너무 예쁘죠? 경희대 얼굴인 회랑이 되기 위해서 꿀팁이나 이런 거 있나요?
학교에 대한 애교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애교심, 애교도 많아야 돼요, 그럼?
애교도 많으면 좋습니다.
아, 네네네.
다양한 콘텐츠 제작 능력이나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부터 시작해서 영상 제작 능력까지 다양한,
네네. 네네네네. 2학번 후배들에게 한마디.
저희가 다 같이 17학번이잖아요.
네.
중국 당면이랑 모짜렐라 치즈까지 추가했고요.
응.
착한 맛에다가 내가 그리고 여기다가 맛있게 부탁드려요.
와. 야.
치즈 많이 주세요. 라고 했어.
야, 너 진짜 완벽하다. 저희 교수님들을 뵈러 가겠습니다. 그치?
홍민 교수님 2층인 것 같은데?
2층이야. 아, 3층이네.
여기 3층이야.
3층일걸?
5층 갔다가
3층일걸? 나 이재 교수님 되면 이렇게 말해야지.
아, 나 코딱지 파고 싶어.
교수님, 저 다음 학기 2개 들어요, 교수님 거. 교수님, 다음 학기 비대면 하시면 안 돼요?
여긴 아예 없어.
<laughs> 이제 우리가 아는 분이 없지 않아? 그래도 교수님이 계셔서 다행이네요. 아무도 안 계셔서.
되게 좋았다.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우와, 이거 뭐예요? 어머!
처음 보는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17학번 이진아라고 합니다.
서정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유진 집에 가서 맛있는 떡볶이 치즈 치킨을 냠냠냠 해보십니다.
아, 입술이 지금 다.
아, 탕이다!
정말 아니,
예?
있어?
우와, 완전 좋다.
우와. 좋아.
거기에 간식들이 있는 거야.
어.
너무 배고프잖아.
자, 이거 하고 나머지 또 할게.
그래가지고 좋아, 좋아.
나 나중에 주먹밥 그거냐?
어? 이거 주빈이 앞쪽 들어왔어.
없어도 돼. 없어도 된다고.
화내지 마.
진짜 무서워졌다.
야, 여기 터질 것 같은데?
디자인? 그냥 하다 보니까
야, 감동이야.
나?
와, 새로운 진짜 로만데 언니.
뭐야? 지금 너무 행복해.
떨어졌잖아.
이렇게 많은 거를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먹어서.
왜 꽉 들어, 꽉 들어.
그 싸버리는 데 어디 있어 아까?
야, 그럼 유진아, 너는 그 창업
지금 만들어.
나 다운 받을래. 아, 이거 뭐 아이폰도 만들어줘야 돼?
아 진짜 만들게.
야, 그러면 아이콘 하면 나 디자인 캐릭터 예쁜 걸로 할게.
그래. 졸업자한테 좋은 거 하나 줄게.
뭐 해줄까?
얼음컵? 얼음컵? 와인, 와인.
레몬 요거트.
뭐야?
우와, 소리, 와, 소리 너무 명쾌하다.
여러분 이렇게 바텐더예요.
아니면 해줄까?
뭐야?
야, 유진아, 근데 이거 호주 언니한테 안 해주는 거야?
자, 어 졸업자라.
알았어.
한 입 먹어도 돼, 효주 언니 거?
한 입만.
한 입 먹어봐.
아싸. 네네.
와, 독하다.
어때, 어때, 어때?
맛있다.
빠른 공공 아니야?
뭔 소리야?
그냥 그거야.
뭐야?
빠른 거고. 언니, 나 00이잖아, 너?
네가 00년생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00년생이면은
그럴 수도 있지. 나 얼마 동안인데.
몽키 숄더란 술이고 위스키.
몽키 숄더? 우와.
와, 진짜 배불러.
근데 몽키 숄더가 왜 몽키 숄더야, 그러면?
저거? 예전에 영국 저거 영국 술인데.
아, 물어봤는데 알고 있는 거 신기하다.
어.
아니, 메뉴가 시간이 좀 더 바뀌더라. 근데 나이가 들어도 이게 제일 맛있어.
우리 40대 때도 이거 시키라. 우리 김유진 씨께서 희랑을 끝내신 기념으로 주셨는데.
그냥 믿고 기다려. 뭔지 아니야?
홍보대사 홍보대사.
뭔지 아니야?
효주 언니가 지금 졸업을 하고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유진이 집에서 보내고 있는데 지금보다 더 잘하고 앞으로보다 더 행복하고 앞으로보다 더 자유롭고 앞으로보다 그녀를 위하여!
네. 칠순잔치. 와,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노래를 부르자. Congratulation 어때?
Congrats crazy arcade.
Congratulation
졸업 축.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자매님.
자매님.
웃겨서.
와, 언니 졸업 축하해.
루틴에 대한 자기개발 습관도 되게 많이 증가해서 자기개발 앱 이용량도
와, 왜 이렇게 잘 만들어? 뭐야, 이거 PPT야?
헐.
야, 저거 이거 이렇게 슉 늘어나는 거 어떻게 만들어?
자기개발 앱 이용량도 애니메이션을 하면 되지.
애니메이션.
이거 되게 어려워. 근데 이거 이렇게 파지법도 이렇게 접어야 돼. 그래서 이 공기 막 구멍 막기가 너무 힘들어.
오.
소리가 안 나.
이거 손이 커야겠다, 하려면.
어.
나 해볼래. 나 해볼래.
진짜 크다.
너 해봐.
이렇게 해서 단서 부리듯이 하면 되는 거지?
난 진짜 귀찮아서 못 만들겠던데?
아니, 옆으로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